먼저 고 김건우 학생 아버지 김설, 김성철 선생님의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이십오일 날 전화 받고 뛰어갔을 때 아이는 이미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어 있었고요. 그날 저녁에 어, 선생님들이 장의장에, 자, 장례식장에 오셨습니다. 오셨는데 어, 저한테 무조건 잘못했대요. 그냥 잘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황을 설명을 해달라 그러니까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어, 이 둘째 시간에 도덕 수업이 있었고 셋째 시간에 체육이었는데 그때 아이가 뛰어내렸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수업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달라 그러니까 도덕 시간에 훈육을 선생님이 좀 하셨대요. 그래서 그 훈육이 뭐냐고 한 세 번 정도 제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엎드려 뻗쳐를 시켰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렇게 이야기하셨는데 어, 그 자리에 도둑 스님이 없어서 제가 도둑 스님 찾았습니다. 찾으니까 도둑 스님이 한 삼십 분 정도 오셨는데 저한테 꾸르게 꿇어서 무조건 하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선생님 이어서 죄송하고 그렇게 필요 없고 수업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나는 우리 애 아침에 갈 때 눈 한번 마주치고 지금 저 피투성이 된 모습을 보는 게 다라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고 싶다고. 그랬더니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어, 그 제가 서너 번 또 물었는데 말씀하지 않아요. 그랬더니 뒤에 조카가 와서 하는 소리가, 삼촌, 바깥에서 이 선생님 계실 때 다른 선생님들이 안에 들어가거든 무조건 죄송하다 하고 절대 다른 말을 하지 말라고 그렇게 시키더래요. 그게 다합니다. 다 하고 그 다음날 도둑 선생님을 따로 제가 뵙자 그래서 물었더니 책 때문에 약간 훈육이 있었고 그게 끝이라 그래요. 그래서 내가 선생님한테, 선생님 내한테 지금 이야기한 게 십일 초도 안 된다고 이십 분 동안 훈육을 했다는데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내, 며칠 있으면 유튜브나 인터넷 다 나올 거라고. 그랬더니 엎드려 뻗쳐를 시켰답니다. 그리고 다른 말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인터넷에 올라가 있는 포항마음이라든가 법의드림의 그 와이프가 올렸던, 집사님이 올렸던 그 내용은 경찰 조사 결과에서 저희가 직접 경찰 조사에 물어서 답을 받은 겁니다.
성인물을 본다고 선생님이 아이한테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했고, 우리 아이는 성인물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 아이의 말을 가로막고 책 표지에 삽화 그림을, 야하게 나와 있는 삽화 그림을 펼쳐서 이게 성인이 아니고 뭐냐고 이야기했고, 우리 애는 선생님이 그거는 십육 세까지 볼 수 있고 야한 사진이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기는 볼 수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선생님은 아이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엎드려 뻗쳐를 시키고 그 다음 그 책을 들어서 옆에 있는 반 친구에게 주며 더 야한 게 있나 없나 찾아보라고 그 책을 그 선생님이 애한테 줬어요. 애는 그 십육 일밖에 안 됐습니다. 학교 간 지 십육 일밖에 안 됐고요. 친한 친구들은 반이 갈려서 없어요. 없는데 남자들밖에 없는 반에서 그렇게 아이한테 하면 그 아이는 그 반에서 웃음거리가 되고 아이가 그 마음을 어디다 둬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그날 새벽에 책을 보니까 우리 아이가 가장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이 그 도덕 선생님이었어요. 그 선생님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듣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도 못하고 그 속에 엉거리진 상태에서 반 아이들이 웃고 떠들고 하는 그 모습들이 자기한테는 어땠을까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조차 만약에 그런 자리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여러분들은 마음이 어땠습니까? 성인인 우리가요. 근데 얘는 미수숙합니다. 청소년이고요. 이제 열여섯 살이에요. 그 교실이 자기 세상의 전부입니다. 거기는 친구들이 자기 세상의 동료가 다 하고요. 그 안에 학교가 자기의 삶의 전체 부분입니다. 그런 곳에서 걔가 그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그 훈육을 했다면 아이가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이놈을 데리고 교무실로 가시든지 담임 선생님한테 말씀을 하시든지 아니면 상담 선생님한테 말씀을 하시든지 교, 아니면 상담 선생님한테 말씀을 하시든지 교육 절차에 따라서 그렇게 처리를 해주셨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 같은데 그냥 큰 소리로 책 빌린 친구 데리고 지금 시간이 없 교무실로 확 하고 나가셨대요. 그리고 체육 시간 내내 아이가 혼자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찾지 않았고요. 출석도 부르지 않았고요. 얘는 교실에서 유서 아닌 유서를 쓰고 나와서 사 층과 오 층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친구들 운동하는 걸 보면서 그 속에 어떤 생각이 있었을까요? 이놈이 죽을 놈 같았으면 벌써 뛰어내렸겠죠. 그 놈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잡아줄 누군가를 찾았고요. 방황하고 있었고 학교 안에서 그것도 수업 시간에 방황을 하고 있었고요.
수업 시간 마치기 몇 분 나놓고 들어오는 친구들 모습 보면서 교실로 가서 그 친구들 얼굴을 어떻게 보긴 그 생각과 그 친구 데리고 교무실로 가서 자기가 당한 수치심이나 이런 걸 그 친구가 다시 교무실에 가야 된다는 그 그게 얼마나 자기한테는 힘들었겠습니까? 이놈이 표현할 수 있었던 거는 그 올라가서 뛰어내린 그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표현 방법이에요. 그게 자기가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거라고 이놈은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도 학교 측에서는 아이 수업 시간 처음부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설명을 하나도 안 해줬습니다. 나한테 설명을 해줬대요. 누가 해줬는지 나는 그분을 뵙고 싶어요. 학교입니다. 미성숙한 청소년이고요. 이놈이 학교에 와서 마치는 수업 시간까지는 부모인 저는 가장 마음 놓고 맡긴 곳이에요. 가장 안전한 곳이고 가장 믿을 수 있는 분들한테 맡겨놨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애가 학교에서 떨어졌는데 저한테 감추기만 감추시고 아까 책 이야기, 야한 성인물 이야기 전부 다 경찰 조사에서 나온 거예요. 이분들이 저한테 한마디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교감, 교장 선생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법적으로 아무 이상 없게 할 테니까 제발 수업 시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고 싶다고. 내 새끼한테 어떤 일이 있는지 알아야 내가 이놈을 보낼 수가 있다고. 피덩어리 된 것밖에 못 봤는데 내가 이놈을 어떻게 보내냐고. 이놈이 어떻게 수업을 받았고 지가 어떻게 했는지 선생님과 친구들과 어떤 게 있었는지 최소한 부모가 그 정도는 알아야 이놈을 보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줄기차게 계속 그 부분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조사 중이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없대요. 그리고 도덕 선생님하고 체육 선생님 저한테 따로 만나지도 않았고 저하고 이야기한 적 없습니다. 만나게 조차 하지 않으셨어요. 부모님들, 애를 키우는 부모님들, 학교에서 내 자녀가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혹시나 그런 일이 생겼다면 이런 상태가 학교 교육입니다. 지금 교육이 이런 상황이고요. 교권, 우리의 교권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머리 거 다 받았고요. 선생님이 자기 말 맞고 엎드려 뻗치신 거 이십 분 엎드려 뻗쳐 다 했고요. 차라리 박차고 나왔으면, 차라리 박차고 나왔으면 내가 그놈 책임졌을 건데, 해결했을 건데, 이놈은 선생님 말 다 듣고 속에서 엉거리지고 감정을 감정을 사랑해서 그래 있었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그놈한테 끔찍했을까 생각하면 미칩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가장 투명해야 될 학교가, 가장 정직하고 가장 애들 맡기 안전해야 될 학교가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혼자고요. 학교는 재단입니다. 여기 재단 이사장님이나 재단 이사장님 남편분이나 다 알아요. 어떤 일을 하시는지. 정치하시는 분이시고 다 알아요. 힘이 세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글쎄요. 열여섯 살짜리 이제 다음 달 이십삼 일이 우리의 생일입니다. 케이크도 못 붙여준 이놈을 최소한 부모로서 상황을 알면 보내줄 수 있다고 그래 그랬는데 학교에서는 단 한마디 설명이 없어서 지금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사 결과가 나오려면 몇 달이 더 기다려야 된대요. 그때까지는 저놈을 잡고 있기에 내가 너무 미안했어. 밤마다 잠을 못 잡니다. 밤마다 살이 찢겨지는 것보다 더 아프고요. 저놈 사진만 봐도 나올 것 같고 지금도 나는 이게 인정이 안 돼요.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게 꿈인 것 같고 우리 애가 지금 죽었다는 자체가 내한테 받아들이지가 않습니다. 예. 아무튼 앞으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애들 잘 자랐으면 좋겠고요. 아, 한 말씀만 더 할게요. 아까 길어진 이유가요. 학교에 갔는데 교실에 갔는데 애들이 한 명도 없어요. 삼 학년 반을 다 비웠어. 내가 사실은 교실에 들어간 이유가요. 뭐냐 그러면 선생님이 위로하러 간 거 아닙니다. 반 친구들이 체육 시간에 이놈이 빠진 걸 챙기질 못했어요. 그리고 이놈들이 이제 애들이 삼 분 정도 일찍 맞춰 들어올 때 얘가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은근히 진 게 있어서 내가 건우 이제 보내면서 걔네들 마음은 조금 풀어줘야죠. 걔네들 속까지, 걔네들까지 나이가 들어서까지 건우가 갈 때 우리가 오케이 못했다, 내가 못 챙겼다, 뭐 반장은 선생님께 말을 못했다, 뭐 이런 것들이 자기들 가슴 속에 있을 것 같았어. 그래서 가서 친구들한테 건우 보내라고 갔는데 반이 다 <laughs> 비어가 있어요. 그래서 항의를 했습니다. 선생님들 모이라고 온 거 아니라고, 부모 한 풀려고 온 게 아니라고, 애들, 애들 마음 달래주고 왔다고. 그래서 한 십 분 이야기 끝에, 신랑이죠. 이야기 끝에 우리 반 건우반에 있는 애들이 옆반에 이제 따로 있었어요. 거기 가서 애들하고 인사시키고 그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어른들이 이래요. 우리 어른들이 이렇고요. 그 청소년을 가리키는 교사 선생님들, 그 전문가 선생님들이 조차 이렇습니다. 그 누구 하나 아이의 마음이나 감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고요. 오로지 자기 개인적인 사정이나 중요하죠. 먹고 사는 거 중요합니다. 직업이죠. 그런데요, 학교는 직업으로 가는 곳이 아니고 직업으로 하는 곳이 아닙니다. 학교는 사랑으로 하는 곳이고요. 학교는 한 사람의 인간을 만드는 곳입니다. 그분들이 어떤 생각으로 수업에 있었던 이야기를 함구하고 이야기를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자기들도 자식 다 키우는 분들이 자기 자식이 이랬으면 과연 남, 내보다 더 했을걸요? 내보다 더 못 참았을걸요? 아무튼 저 다른 애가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보다 우리 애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버님 말씀 잘 들었고요. 참교육 학부모회 경북지부장 신정진 선생님의 이야기를 또.